아이고, 박 피디님.
네, 교수님, 박성욱입니다. 잠깐 통화 괜찮으세요?
어, 알아. 어, 괜찮아.
아, 요즘 찐 베이스, <laughs> 찐 베이스 응원합니다.
네. 별풍선이라도 좀 쏴주고 그래. 네네.
그 견두리 씨 새 앨범 나왔더라고요.
어, 어,
그 저 궁금해서 그러는데 그분 어떤 분이에요?
어.
그 제가 그 퍼, 견두리 그 퍼스트 노엘 부르신 분이 그분 그분이죠?
견두리? 그러니까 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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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국악 전공했고, 우리 대학원 나왔고.
예. 예. 예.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예.
강추, 강추.
어, 어, 아, 사람이
그리고 사람이 좋아, 되게. 아, 얘기거리도 많고.
어, 그렇구나. 저 아니 일집을 냈는데 씨디를 안 만들었더라고. 그냥 앨범만 그 음원만 내가지고.
어, 그러니까 요즘, 어, 안 팔리고 그러니까. 음,
교수님 옆에 있어요, 두리 씨.
아, 뭐,
아니, 아니, 갑자기 전화하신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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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이 인정하는 노래 잘하는 가수. 아, 여기.
어, 식은땀 나.
야, 나는 뭐 다른 얘기 나올 줄 알았는데.
몰카도 아니고, 어, 몰카도 아니고, 뭐야, 이거.
아, 아, 저희 사심모아 오셔서 제가
아이고.
어,
모셔가지고 얘기 나눴는데 교수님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우리 우정 테스트 한번.
아이고.
아, 갑자기.
<laughs> 어,
아유, 감사해요.
둘이 하나 천만 원만 꺼줘.
어, 식은땀 났어.
와. 아, 뭐 교수님이 이렇게 뭐 시작하자마자 어, 좋은 사람이야. 어, 얘기거리도 많고 노래도 잘해. 와.
아유, 뭐, 아유, 다 그러시죠.
그런가요? 다른 사람 좋아해?
아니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좀 장난을 쳤는데 사심모아에도 한번 오셔가지고 아주 명언으로 아주 도배라고 가신 적이 있는데, 음, 그 김진 교수님이 이렇게 요걸 좀 불러주세요 했을 때, 어, 뭐, 이 정도면 내가, 이 정도면 내가 당연히.
네. 음. 어, 물론. 당연히, 아유, 감사의 영광입니다 하고.
어, 그래요. 근데 김진 교수님이 그 이후에 그 노래를 몇 번 공연을 하셨잖아요.
음. 네네.
그때마다 견두리 씨에 대한 칭찬이 그냥 페이스북 포스팅에 꽉 차는 걸 제가 봤어요.
네. 우리 교수님이 흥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 그쵸.
그런데 이제 그 베이스를 연주하시면서 막 이렇게 춤을 이렇게 <laughs> 예, 하니까 제가 그걸 옆에서 같이 막 흥을 같이 제가 대신 표현해주는 역할을 했던 거 아닐까요?
<laughs> 알죠, 알죠. 예. 음. 음. 오, 그래요.
<laughs> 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유튜브에서 김진 더 퍼스트 한번 찾아보시면, 음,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한번 많지 않으니까 금방 찾을 수 있는데, 아무튼 저는 그렇게 견두리 씨를 보면서, 견두리 씨의 소식을 들으면서, 네, 그래서 그런 궁금증들이 좀 있어요.
음.
음악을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저는 지, 중학교 이 학년, 그러니까 열다섯 살 때부터, 지금은 제가 서른여덟 살입니다.
네네. 근데 뭐 그렇게까지 굳이 말씀 안 하셔도 돼요.
네.
<laughs> 굳이 확인하고 싶으신 건가요?
근데 이제 네. <laughs> 아, 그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열다섯 살부터 지금까지 이제 국악을 전공을 했습니다.
음. 네네네. 오, 열다섯 살 때부터 지금까지 쭉 공부를, 오, 지금도 활동을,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고, 그걸, 그것으로 사실 그게 저의 직업인 거예요. 그 전통 음악도 그 음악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기 때문에 그것도 찬양이고, 이것은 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을 가지고 제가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찬양이고, 예, 삶이 찬양이어야 되는데 이제 이 음악으로.
어. 아, 그렇죠. 음, 음. 네네. 음. 그러면은 십오, 열다섯 살부터 그러니까 쭉 공부를 하시고 지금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네.
그러니까 전문 이런 표현을 써요. 뭐 이수자? 아니면
이수자를 향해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
아, 그러시구나.
지금은 이수자 전에 이제 전수자.
전수자.
예.
그러니까 그 선생님 앞에서 계속 그 어느 부분을 주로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경기민요?
경기 민요라고 서울 경기 지역에서 이제, 이제 내려오는 전통 음악인 거죠.
오. 오. 그러면 조만간 그 케이비에스 아침 아홉 시에 하는 뭐 그런 찬양, 그 찬양이란다. 국악 프로에 이렇게 한, 한복 입고 나오시는 거예요?
어, 그 가끔 나왔는데.
오, 그래요?
<laughs> 네.
오. 어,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이 우리가 함께 보고 있어요.
음. <laughs>
아, 요즘 사실 뭐 그 다른 여러 팀들의 독특한 음악으로 그 국악에 대한 재조명이 있고 있긴 한데 크리스찬 음악 쪽에서도 국악을 베이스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뭐 많지는 않지만 꾸준히 몇 분 계시고, 근데 그 중에서 견두리 씨는 이미 열다섯 살부터 쭉 지금까지 그쪽에서도 또 새로운 그 자기 영역을 갖고 있고 그걸 바탕으로 찬양 앨범을 크리스찬 음악을 이번에 내신 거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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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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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면 원래 그걸로 전공하고 공부를 다 하셨는데 장신대 대학원을 또 가셔서 공부를, 오, 거기에는 어떤 결심들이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갔죠. 네네네. 어, 이제 교회를 이제 섬기게 되다 보면 이제 음악을 하다 보면 이제 특별히 찬양을 의뢰를 하실 때가 교회에서 예, 있는데 사실 국악 찬양으로 뭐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음, 음. 아, 그렇죠. 아,
야, 너무 좋죠. 그런데 그 십몇 년, 이십몇 년간 한 그 국악 전공자들이 그, 그런 갈고 닦아진 그것으로 표현하기에는 사실 너무 단조, 단순한 멜로디로, 어, 이거 너무 부끄럽게 하면 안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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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문적이지 않다.
<laughs> 단순한 멜로디, 모든 사람이 부를 수 있는 국악곡이지만 정말로 좀 더 이 정서를 담아서 우리 한과 흥을 담아서 부를 수 있는 노래로 찾기에는 많은 곡들이 없던 것 같아요.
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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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음, 예, 이제 그런 찬양을 찾아서 한번 사용을 해도 됩니까? 라고 이제 그 곡을 만드신 분께 여쭤봤는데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어, 그래요?
예, 이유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게 계기였던 것 같아요.
어, 어, 아, 근데, 아, 그러면, 그러면,
그래? 어떻게 찬양을 못 부르게 하지? 그럼 내가 만들어서 부른다.
오, 오.
<laughs> 이런 오기가 생겨가지고.
약간 지금, 약간 이제 슬슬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laughs> 예, 두리 씨가 약간, 어, 두리 씨의 본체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그래요?
네.
오, 어, 때로는 우리가 거절을 하는 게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기회도 되네요.
그럴, 그런 것 같아요.
어, 그, 그분이 만약에, 어, 그래, 쓰세요 했으면은, 네, 알겠습니다. 한번 부르고 뭐, 물론 그 부른 다음에도 아쉬우니까 내가 한번 해야겠다 그럴 수도 <laughs> 있었을 텐데, 어, 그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요번에 저는 이제 일 집을 딱 받아들고, 어, 되게 그, 보통 이제 국악을 베이스로 한 가수입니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선입견이 있잖아요. 국어가 그냥 다 날아가는, 어, 그런 앨범이었어요.
네. 네네.
본인이 그렇게 의도를 하셨을까요? 아니면
음, 의도를 했다기보다는 이 음악을 제가 뭐 목적과 목표를 뚜렷하게 가지고 제작을 해야겠다의 생각으로 시작을 한 건 아니고요.
음, 아니고요.
저는 항상 즉흥적으로 이렇게 뭔가가, 예, 그래서 그 대학원에 들어간 것도 사실 그런, 어, 거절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서 그런 곳이 있다고 해서 입학을 한 거였거든요.
<laughs> 아, 네. 음, 음, 베이스로. 오, 어, 정말?
오직, 예, 원서를 내고.
와, 장신대학교 땡 잡았네.
아니요, <laughs> 그거 아니고요.
<laughs> 아니, 누가 가세요 한 것도 아니고 누가 추천한 것도 아니고 내가 공부 좀 해야겠다 해서 검색해보니까 딴 학교가 나왔으면 딴 학교 갔을 거 아니에요.
예, 음, 음, 그랬을 수도 있어요.
<laughs> 장신대 총장님 장학금, 아, 졸업했지?
<laughs> 아, 네. 이제 말, 제가 차를 타고 운전하면서 말씀이나 그, 거기, 그곳에서 되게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차에 있는 시간을 되게 오래 있거든요.
음, 음,
여기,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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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데 이제 말씀을 매주 듣는 말씀, 목사님의 말씀이 있는데 너의 감사를 표현하라라고 말씀을 하실 때 그게 저한테 너무 어, 막 이렇게 확 오더라고요.
너의 감사를 표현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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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부터, 그때 다짐을 한 거죠. 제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겠습니다.
음, 음,
그런데 어, 내가 느낀 것에 대한 표현, 이 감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네가 제일 잘하는 것으로 해야지. 그래서 그럼 제가 제일 잘하는 거는 노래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걸로 표현해야겠네요.
음,
하고 이제 그동안 써놨던 가사들을 쭉 봤더니 그 정도 가, 지금 만들어진 그 앨범의 가사들이 이렇게 정리가 된 거를 다시 정리해서 어, 그런데 이거를 한 가지로만 할 수 없는 가사의, 가사에서 주는 메시지나 그 감성들, 어떤 곡은 또 발라드처럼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 어떤 건 또 정말 국악스러, 국악 전통 음악을 가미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의 감사가 정말 하나님께 감사이지만 하나하나 굉장히 음, 어떤 부분에서는 제가 실패했던 것도 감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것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정말 그 사랑의 기쁨에 대한 감사일 수도 있고, 그런 감사가 사람들마다 굉장히 여러 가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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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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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어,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장르적으로 통일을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이 앨범에 에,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다양한 창법으로 나의 메시지를 다양하게 잘 전했다. 수 있는 게 바로 견두리다.
잘, <laughs> 아, 음,
어떤 노래라도 내 마음에 있는 건 다 표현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싶네요. 그렇고 싶습니다.
어, 근데 정말로 제가 들으면서 아까 얘기한 어, 뭐 국악 베이스하고 뭐 장신대학에서 공부하고 했다, 프로로 이런 표현, 프로 국악러 그 베이스로 노래했는데 그런 선입견들 보통 막, 아 이러고 나오겠지, 뭐 국악기 이렇게 나오겠지라는 생각과 상관없이 어, 잘 부르셨고, 저는 아까 말씀하실 때 재밌는 것은 곡을 쓴 게 아니라 가사를 먼저 살펴봤다고 하셨거든요.
<laughs> 음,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평소에 이렇게 묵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글로 적어놨던 거를 가사를 먼저 하고 곡은 나중에 그러면 붙였다는 말씀인가요?
네네네. 네.
오, 그것도 좀 특이하네요.
아, 그런가요?
아, 보통 가수들이나 아티스트들이 곡을 썼다, 물론 가사를 중심으로 하고 곡을 멜로디 붙이게 하는데 내가 그동안 적어놓은 가사들을 보았다라는 말씀하시니까.
음, 음, 네네네. 아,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만났나요?
음. 아, 물론 여러 가지, <laughs> 아니, 제가 뭐 모든 분은 아닌 아니지만, 아, 가수들이 표현할 때, 어, 제가 써놓은 그 곡이, 뭐, 제가 써놨던 뭐 노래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가사를 봤습니다라고 하시는 거 보면서, 가사에 좀 집중적인 표현을 하고 싶은 게 아니었나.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음, 아, 음, 음, 음. 맞아요.
어, 그죠?
음,
오. 그, 부- 그러면 평소에 이렇게 그 자기의 신앙적인 경험들을 잘 적어 놓았다는.
네.
아, 은혜롭다. 오늘 너무 은혜롭네. <laughs> 차에서 가면서 말씀 듣고 말씀 듣다 은혜 받아서 헌신을 결정하고 그 헌신의 결정을 이루기 위해서 이전에 있었던 나의 그 고백들, 묵상들을 담아내고.
아, 음,
와, 거기까지는 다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앨범 만드는데 제작비가 들잖아요.
네. 아, 그럼요.
네. <laughs> 그것도 많이 모아놓으셨던 걸로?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요. 처음에 사실 준, 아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만 가지고 이제 저희 신랑에게, 남편에게 나 이런 마음을 받았는데 해야 될 것만 같아.
음, 음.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음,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음, 그러니까 내가 그 전에 대학원 다니면서 앨범을 제작할 때는 사실 너무 자신이 없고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라는 의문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음.
그런데 그때는 이게 내 뜻이어야만 하는 이유를 계속 찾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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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포기하고 싶어서. 그런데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학교를 <laughs> 졸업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앨범을 마무리했지만 이번에 이 마음이 들고 이제 남편과 이제 예배를 드리면서 이야기를 했던 건 이번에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어야만 하는 이유를 찾아보자 라는 이제 그 대화로 이제 시작을 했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것이 순종이지 않을까. 왜냐면 그때 또 순종에 대한 그런 마음이 저희 부부에게 있었거든요.
음, 음. 어, 혹시 남편분이 뭐 목사님이나 회사원이시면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이걸 드려야 되니까 하자라고 말했을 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순종의 마음을 돌아보자 이렇게 대화를 나눴다는 게 참 부럽네요.
그래서 음. 아니요, 회사원이에요. <laughs> 네. 음. 그래서 굉장히 앨범 작업이 오래 걸렸어요.
음.
그때도 다짐을 했던 게 하나님 저희가 땀 흘려 일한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달라고.
어,
그래서 정말로 이 년 동안 걸린 이유는 일한 것으로 했어요.
어.
그래서 아, 근데 그걸 이뤄냈고 그게 순종이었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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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희 신랑에게 그때 처음에 그런 대화를 나눴을 때 뭐 정말로 우리가 작업, 오, 뭐 이제 오빠라고 그러면 오빠 우리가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정말 어떤 뭐 작곡해 주시는 분이 아니면 프로듀싱 해주시려, 해주시는 분이 아, 난 나도 헌신하겠다, 그래서 받지 않겠다라고 하면 그게 기적일 것 같아.
음, 음. 음, 음. 음. 어, 그렇죠.
근데 제가 생각했던 기적은 사실 그 정도였거든요.
음.
근데 그런 일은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땀 흘려 일한 만큼 그 상대 아티스트들의 동역자들의 가치를 세워주는 게 하나님을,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적은 이렇게 해서 일어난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이 앨범을 완성할 수 있었다는 거.
어, 그래요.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 지금 제가 이제 너무 쉽게 음악을 들었던 것 같아서 되게 죄송하네요.
아, 아니에요.
어, 자리 잡고 있네요.
그래서 오래 걸리게 한 것 같아요. 그게 정말 저에게 훈련이 될 수 있게.
음,
그게 기적이죠.
아, 그래요.
네.
견두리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이제 점점 생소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땀 흘려 만든 음반이기 때문에 우리가 <laughs> 여러분이 사랑으로 <laughs> 여러 번 자주 <laughs> 들어주셔야 되고, 어, 그 이야기를 또 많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네요.
음. <laughs> 네.
그 이쯤에서 우리 노래 하나 듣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 앨범에서 어떤 곡 한번 소개해주고 싶으세요?
어, 어, 일 번 트랙에 있는 노래예요. 사실, 어, 타이틀은 너는 꽃이라 라는 노래인데요. 저는 그 양희정 씨라고 네, 피아노 연주하시는 그분과 함께 작업을 한 곡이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그 별.
별. 음.
네.
이 노래도 되게 좋아요.
음.
어. 네, 그러면 우리 견두리 일 집에서 별 듣고 오겠습니다.
서쪽에 있는 별도 동쪽에 있는 별도 큰 별도 작은 별도 나의 시선이 향하는 그곳을 나의 마음이 머무는 그들을 아름답게 비추는 별이란다. 아름답게 비치네.